그래가지고 그래서 전화를 했어. 야, 뭔 일이냐.
어,
짧게 용건만 간단히 말해라. 나 지금 아버지랑 일하는 중이니까.
어. <laughs>
하니까 아!
당신의 마지막 꿈을 제가 지켜드리죠.
얘기를 못하냐? 야, 너 버티냐?
미치겠네, 진짜.
아, 적절한 놈 방송이 아주 도움이 잘 됩니다. <laughs> 어, 다 죽어라, 다 죽어라, 다 죽어라.
또 죽는다, 또 죽는다.
어, 와, 칠백팔십오.
<laughs> 방식 힘내라, 방식 힘내라, 평타 힘내라.
평탈, 평탈인인 것 같은데?
존나 뛰어. 존나 뛰어. 어디 갔어? 땀이 어딨어? 땀이 어딨어?
어, 여기 립, 립, 립 살았어.
땀이 저기 있네.
여기 립 사라졌어.
아니야, 저기, 저기서 안 갈 거야. 어, trooper 칠 뻔했어. 어,
아, 존나 오늘 왜 이러냐고. 울겠네, 씨발.
이렇게 오늘따라 텐션들이 높으시죠?
그 와중에, 그 와중에 발음 왜 그래? 시방이라 그랬어, 쟤. <laughs> 발음 이상해.